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양평주택입니다. 어, 당연히 인수사항이 있겠지 하고 살펴봤는데 내가 뭐 빠뜨린 게 있나 하고 다시 처음부터 살펴봤습니다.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는 물건입니다. 그런데 삼십사 퍼센트까지 유찰이 되었네요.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는 걸까요? 일단 물건을 자세히 보시면 건물부를 보시면 창고나 제시외를 제외하고 주택과 보일러실만 감정평가 금액이 약 일억 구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어, 건물은 이천십일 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. 근데 현재 최저가가 약 일억 육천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뭐 건물만 사면, 어, 이 건물만 사면 토지를 그냥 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그래서 토지를 살펴보면 건물을 깔고 있는 토지, 바로 대지이죠. 이 대지의 감정평가 금액만, 어, 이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입니다. 나머지는 도로 지분입니다. 이렇게 토지 감정 가격만 해도 적지 않은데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? 일단은 지리적인 위치가 있어 보입니다. 양평은 양평인데 지도를 보시면 바로 이곳이 양평군인데요. 양평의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입니다. 고속도로도 가까워서 금방 갈 수 있고, 어, 그런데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고-, 고속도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위치가 바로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강원도에 가까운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고속도로도 멀고, 어, 거리도 상당한 곳에, 어, 있습니다. 바로 이곳이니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십일 년도에 건축한 건물입니다. 십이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어, 관리가 잘 안 되어 있다면 건물의 감정평가인 약 일억 구천사백만 원이 너무 높게 감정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. 사진상으로는 상당히 이뻐 보이는 벽돌조 건물인데요. 실제로 가서 보면 실망할 수도 있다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이 입찰을 꺼려하게 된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을 답사를 아주 꼼꼼하게 해야 할 물건으로, 어, 생각이 됩니다. 사진상으로는 관리가 무척 잘 되어 있어 보이는데요. 직접 한번 가서 보고 싶긴 합니다. 감정평가의 사진이 좀 나오거든요. 살펴보시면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 굉장히, 어, 건물이 꽤 깔끔하고 이쁜데요. 그리고 보다시피 주변보다 약간 높게 위치하고 있어서, 어, 더 좋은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마당을 보시면 아, 이 정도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게 아닐까 어느 정도는, 어, 그래서 꼭 이 부분은 직접 가서 눈으로 보셔야 할 듯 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